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가 반가. 네, 여러분 오늘 택배가 도착했습니다. 네, 오늘 낮에 택배가 도착한 것 같은데, 네, 밤이 돼서야 제가 이렇게 <laughs> 언박싱 영상을 찍게 되었네요. 내일 찍을까 했는데요. 빨리 포장을 풀어줘야 할 것 같아가지고 다육이가 온 것 같아요. 네, 이번에도 희수님께서 다육이 쇼핑하시면서 제 것도 같이 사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내주신 것 같은데요. 다육이니까 빨리 오픈해야 될 것 같아서 오늘 넘기지 않으려고 합니다. 네, 어떤 다육이들이 예쁜 아이들이 있을지 너무 기대되는데 같이 오픈해 보면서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도 박스가 꽤 커가지고 많이 보내신 것 같은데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봄, 가을, 철마다 <laughs> 다육이 붙여주셔가지고 제가 너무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먼저 핑크 펫이라고 적혀있는 것 같은데요. 핑크 펫? 핑크 펫이 맞는지 모르겠네요. 핑크 풀어볼게요. 네. 너무너무 예쁩니다. 네, 이번에도 대품 아이들 보내주신 것 같습니다. 삼두네요. 핑크 펫이 맞는지 <laughs> 한 번 더 여쭤보고 싶네요. 네. 네, 두 번째 아이는 에보니sp, 에보니 풀어보겠습니다. 세상에. 여러분, 저는 에보니를 갖고 있는데 SP가 붙으면 또 다른 건가 봐요. 제가 조금 달라요. 제 에보니는 완전 뾰족하거든요. 완전 세모. 약간 얘는 통통한 것이 또 조금 더 귀여운 느낌이 들고, 이렇게 군생은 제가 이거 비슷한 거 아닌지 모르겠어요. <laughs> 비슷한 거 보내주신 것 같은데.
군생이니까 더 비쌀 것 같은데. <laughs> 아, 네, 희수님 너무 감사합니다. 여기 꽃도 피었네요. 너무 멋집니다. 아, 이번에는 홍옥이라고 적혀있는데, 네. 아, 저번에 홍옥 보내주셨는데, 네, 가을에 보내주셨는데, 더 풀어보겠습니다. 저번 거보다 더 큰 아이들이 왔어요. 너무 탐스럽습니다. 네, 세 번째, 홍옥. 과일처럼 너무 예쁘네요. 이렇게 많이 보내주셔도 되는지 모르겠네요. 이번에도 많이 보내주신 것 같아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희수님. 너무 예쁘네요. 네 번째 아이는 에게리아? 에게리아라는 다육이라고 하는데, 한번, 네, 오픈해 보겠습니다. 엄청 큰 꽃입니다. 네, 되게 귀엽고 동글동글한 모양이, 네, 되게 귀엽고, 네, 예쁩니다. 에게리아. 네, 너무 탐스럽네요. 약간 나나 호쿠민이랑 좀 비슷한 느낌인데 약간 큰 버전 느낌이 나는데, 에게리아. 네, 처음 들어보는 이름입니다. 네. 네, 다섯 번째 다육이는 프리즘입니다. 아, 제가 이 박스 안에 보니까 2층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되게 많이 보내주셨더라고요. 방금 <laughs> 봤는데, 아, 1층만 봤거든요. 그래서, 아, 근데 2층까지 있는 거 보고 제가 깜짝 놀랐어요. <laughs> 프리즘이란 다육이 열어보겠습니다. 다칠까봐 이게 솜에다가 이번에는 특별하게 이렇게 정성스럽게 포장해 주셨네요. 프리즘이란 다육입니다. 약간 정야랑 비슷한 느낌인데 모양이, 네, 프리즘. 너무 예쁩니다.
지금 듣도 못한 다육이 요즘 신제품인가봐요. 이번에는 워터메리라는 다육이라고 하는데요. 워터메리 화분째 왔는데 좀 큰 아이인 것 같습니다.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솜에 이렇게 정성스럽게 포장이 됐네요. 네, 솜을 대충 제거했는데 이렇게 솜이 좀 묻어 있어가지고 꽃이 피어 있습니다. 워터메리라고 합니다. 약간 길쭉한 모양의 네, 이것도 처음 보는 다육인데요. 너무 예쁘네요. <laughs> 희수님 너무 감사합니다. 네, 라일락 보내주셨네요. 라일락. 네, 두 개 보내신 것 같습니다. 열어보겠습니다. 네. <laughs> 라일락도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네. <laughs> 너무 예쁩니다. 일곱 번째 다육이는 연봉이네요. 연봉. 네. <laughs> 연봉이 너무 멋있는데요. 너무 예뻐요. 너무 꽃처럼 예쁘게 생겼어요, 연봉이. 제가 옛날에 연봉을 처음 보고 되게 반했었거든요. 이파리가 반짝반짝 빛이 나는 것이 지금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너무 싱싱하고 예뻐가지고 오랜만에 예쁜 연봉을 봅니다. 너무 예쁩니다. 마지막 10번째 다육이는 파랑새입니다. 파랑새. 네. 너무 예쁩니다. 파랑새 제가 너무 좋아하는데 제 파랑새가 <laughs> 못 보여드린 지 오래된 것 같은데, 네. 같이 합식하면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네. 저 파란색 정말 좋아해요. 감사합니다, 희수님. 원래는 다육이들 제가 낮에 세팅을 예쁘게 해가지고 오픈하려고 했는데, 이거 빨리 박스를 오픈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밤에 급하게 카메라를 이렇게 켰습니다. <laughs> 제가 내일 다시 한번 정리해가지고 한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물 받은 다육이들, 네, <laughs> 이렇게, 네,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에보니가 네, 너무 예쁩니다. 여러분, 네, <laughs> 언박싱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 제가 이거 다음 영상에서 화분에 다 심어가지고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물 보내주신 희수님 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저희 남부지방은 매화꽃이 활짝 펴가지고 너무 아름답습니다. 거리가. 그래서 날씨가 완전 봄날씨인데 이번 주간은 이렇게 봄날씨가 이어질 것 같네요. 행복한 나날들 되세요. 감사합니다.